그냥 진부한 질문일지 몰라도 고등학교 1학년 첫 입학을 앞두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오늘 이 순간 최대의 고민은 뭘까?
저는 고민 친구가 중학교 친구 말고 고등학교에는 친구가 <laughs> 아직 없어요. 그래서 좀 네, 그렇죠.
걱정돼요.
나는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어.
제가 그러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.
나는 쉽게 친구들과 친해졌어. 그렇게 뭐 어려웠던 에피소드가 없어. 고등학교 정도 되면 이제 끼싸움 들어가나? 묘하게 그냥.
기싸움이요?
아, 친구들끼리 그냥.
다른 학교에서 온 친구들과 기싸움할 때 팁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나는 그런 고민이 없었어, 그냥. 그냥 맨 뒤에 앉았고 친구들 그냥 친하게 지내자고 왔던 것 같아.
아, 이건 넘사벽인데.